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JPK&LLD 구독자 여러분. 오늘 잠이 오지 않는 밤, 또 프리시즌 기간이라서 저희가 또 밤에 다들 일하시고 그리고 뭐 볼일 다들 보시고 이제 저녁에 이렇게 모여서 팀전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또 4대4 팀전을 진행할 예정이고, 자, 보면 팔라 그리고 바바, 팔라 둘, 바바 지금 셋, 드루 둘, 잼마 한 명 이렇게 모였습니다. 지금. 예, 뭐 먹님 템 검사 잠시 하고 갈게요.
아, 예. 저 잠깐 템을 하나 가져와야 되는데, 혹시 잠깐만 진행 가능하실까요?
네.
제가 금방 오겠습니다.
네.
템이 없어가지고.
자, 그럼 제가 진행하고 있겠습니다. 자, 파랑님 템부터 한번 확인할게요.
예.
아이고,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파랑님 방패도 오늘 파란 것도 갖고 오셨네. 파랑님, <laughs> 파랑님, 자, 파랑님 잠시 뭐 하시나 보네요. 그럼 조드님부터 볼게요. 왜 이렇게 러닝머신을 뛰지 자꾸? 자, 오늘도 스틸레토 갖고 나오셨습니다. 스틸레토 30공속에 162증댐, 9맥댐, 210어뢰, 그리고 8덱스 4회 1솥이고요. 그리고 오네이트 백방상 18맥댐, 117어뢰, 16덱스, 30 냉기저항, 그리고 4회 2솥, 리캅 하나 주얼로 박으셨네요. 예. 그리고 이모탈 세트, 그리고 방패는 극딥 그림실드, 39 증댐, 그리고 6힘, 16덱스, 2P, 그리고 레지 쭉 갖고 오셨고, 예, 내외 2솥입니다. 그리고 1바바, 페잇, 3전투지시, 그리고 12힘, 18덱스, 그리고 이제 저항 뭐 레지가 이제 주얼에 붙어 있던지 뚜껑에 붙어 있던지 했던 거네요. 예. 그리고 이모탈 세트, 그리고 샌더 신고 오셨고요. 오늘 쌍조단에 함성이 46P 70마나 콜레 빙감 이렇게 들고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위도님 30공속에 150증댐이었던 것 같아요. 150증댐, 그리고 주얼로 20증 15맥 작을 하신 것 같기도 하고, 예. 아니면은 뭐 1민뎀 1민뎀 붙어 있었던 것 같네요 원래. 예. 그래서 내외해서 이 보시면 이제 라뎀이 137 있는데 저희가 150까지죠. 150까지만 안 채우시면은 사용 가능합니다. 원소. 네. 그리고 뚜껑 2변신에 3분노, 그리고 92방상 11힘 18 덱스 14피, 그리고 38증댐 갖고 오신 주얼로 주얼작 하셨고요. 그리고 오늘은 피주먹, 예. <clears throat> 민뎀 때문에 뭐 사용하신다고 하셨고, 그리고 페이시, 예, 드루기 때문에 늑두루는 페이시 또 중요하거든요. 허리 꺾임 방지 때문에 그렇게 갖고 오신 것 같습니다. 맥 어레 힘, 그리고 마나 냉기저항, 그리고 생명회복 붙었고요. 그 다음에 민뎀 어레 쌍스탯 85 이렇게 갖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변신 피, 생명 59 마나, 그리고 올레지 11 빙감, 예, 빙감 여기서 챙겨 오셨고, 그리고 기깨미, 예, 이거는 쌍패, 이제 쌍패인데 3패 같죠. 3패, 예, 3패 방패입니다. 3패. 거기다가 증어레, 예, 힘덱스, 예, 쌍스탯 이렇게 갖고 오셨습니다. 예, 좋네요 이것도. 그리고 고블린, 예, 강타 챙겨 오셨고, 예, 그 다음에 마도님 왜 이렇게 자꾸 러닝머신을 뛰지?
러닝머신.
자, 디바인, 예, 디바인 세터 서브탑이죠. 이거 30공속에, 예, 160 몇 증댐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증 민맥 주얼 박으셔가지고, 예, 100어레 갖고 오셨고, 아, 원래 달려 있었고, 예, 내회, 그리고 오네이트 피가, 예, 민맥작 하셨고, 민맥 어레 6덱스 46피는 원래 붙어 있던 것 같고요. 예, 88방상 좋습니다. 그리고 이모탈 세트 갖고 오셨고, 뚜껑 205, 그 다음에 랩당 어레, 그리고 주얼을 33맥 90어레 16덱스 이렇게 갖고 오신 것 같고, 피가 51 원래 뚜껑에 서클에 붙어 있었네요. 그리고 마법 피해 3, 그리고 손즈 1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혼, 크라운 쉴드 영혼 갖고 오셨고, 고블린, 그리고 이모탈 세트 아까 하셨고, 예, 052에 쌍스탯 P 이렇게 아묘 갖고 오셨고, 예, 민뎀링 갖고 오셨네. 민뎀에 111어레 9 5 스탯, 그리고 냉기 갖고 오셨고, 화염저항 25, 예, 그 다음 조던, 예, 좋습니다. 그리고 자, 조니니 한번 볼게요. 이게 왜 이러죠? 자꾸 이거 러닝머신 하는 이유가 뭐지?
약간 조금의 그 싱크가 안 맞네요. 게임이랑 지금.
아, 그런가요?
네, 한번 나갔다 들어오시면 게임 시작하기 전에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푼 갖고 오셨네요.
네.
30증댐에 152증댐, 그리고 81어레, 그리고 피갑 77피갑에 민맥 어레 쌍스탯 작업하셨습니다. 그리고 손주도 붙어있고요. 그리고 귓개미, 링은 민뎀링, 민뎀 어레 마나 이렇게 피해 감소 챙겨오셨고, 어레 힘 생명회복 마나 빈감 챙겨오셨습니다. 링에서. 그리고 쌍패 민맥 어레 쌍스탯 냉기저항 방패에서 챙겨오시고, 이 패시브 19마력, 19마력도 유업이죠. 45피 89마나. 그리고 2 패시브 10공속 쌍스탯 그리고 냉기저항 장갑에서 스탯 챙겨오셨고, 고블린, 이렇게 잼마입니다. 그 다음에 콜로서스 레전더리님이시죠. 레전더리님 한번 볼게요. 저 어제 너무 하고 싶어 하셨거든요. <laughs> 커틀러스?
그렇죠. 커틀러스.
커틀러스 이제 밤성 두 개, 이가 붙어있네요. 공속 20에 128 증댐.
맥댐이 왜 이러죠?
오, 맥댐이 이제 15맥 박았겠죠. 그럼 20맥이 원래 붙어 있었다는 건가?
제 생각에는 요거 24맥 주어를 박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기 베이스가 베이스별에 따라서 베이스 기본 증댐이 낮으면, 아, 증댐이나 합댐이 낮으면 맥댐이나 뭐 이렇게 민댐을 올려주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어서.
아, 그런가?
그런데 아, 아니네요. 이거 오, 뭐야? 20, 15 박았으면 이거 20맥이 붙어 있던 거네요.
예, 그렇네요. 100증댐, 108증댐에, 예, 증댐이 조금 낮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드루나 나중에 따로 써도 좋겠네요.
이야, 이게 마이너스 30공속 무기입니다.
네.
아, 20층 17맥을 박았다고 하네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네이트, 예, 페이스는, 예, 본래 붙어 있던 거죠.
훌륭합니다.
17페이스에 8맥댐 어레, 그리고 쌍스테 12, 17 이렇게 갖고 오셨고, 96방상, 예, 내외, 그리고 리카 한 개 챙기셨네요.
와, 어뢰가 엄청 높네요.
15. 그리고 아밀 2암성의 1맥댐 9힘 59피 89마나. 그리고 링은, 예, 어레 힘 마나 냉기정 빈감은 챙겨오셨고 링에서.
음,
그리고 4민댐 109월에 8힘 4덱스. 아, 4덱스가 조금만 더 올랐어도 좋았네요 이거. 아, 1덱스가 조금만 더 올랐어도, 예.
그러게요.
8, 마나 28, 그리고 라레 28. 예. 그다음에 이모탈 세트 갖고 오셨고, 뚜껑, 예, 서리빨 붙어 있네요. 오, 서리빨 구하셨네. 1 바바스킬에 페이스에 랩당 어레 3 전투 지시, 그리고 30피네요. 거기다가 주어를 9맥댐 57월에 6힘 9덱스를 박으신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네.
예, 샌더 갖고 오셨고, 이모탈 세트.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안 하신 분이 파랑님. 예, 파랑님 볼게요. 이야, 좋습니다. 이거 갖고 싶어요. 파랑님 이거 따로 이야기 좀 하시죠. <laughs> 아, 이게 원래 업그레이드 30 공속이 나온 건가?
아, 어떤 거요? 잠깐만요.
이게
어,
이거를 그러면은 jewel을 25증 5레벨 이하를 박으신 건가?
이게 up된 건지 안 된 건지는 그거는 직접 본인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20증 15 맥댐을 박았으면 up이 됐었던 무기일 수도 있고요.
파란,
아니면 가성비로 썼을 수도 있고요.
네.
이거는 사장님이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샤에 박아도 사용 가능한가요?
샤에 박아도 돼요. 예, 예, 예.
아, 오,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우, 파란 색깔 완전, 이야, 이쁩니다 이거.
너무 이쁩니다.
예, 그리고 48맥, 예, 86방상이죠. 351딥에 14P 에테네웨 이솥, 예, 번개파장 붙어있고, 파랑님은 항상 트레이드가 파란색이거든요. 예, 갑옷 100방상에 번개파장 붙어있고, 그리고 지금 jewel을 리카 붙은 jewel을 두 개 박으셨는데 증댐을 38증댐 12힘 그리고 22 덱스를 갖고 오셨어요. 이게 보면은 22 덱스가 나올 수가 있나 싶지만 제가 봤을 때는 원래 덱스가 붙어 있었나 보네요, 조금. 그죠?
그렇죠.
예, 맞는 것 같네요. 그리고 방패, 서리빨 방패, 1팔라 스킬에 서리빨에 쌍패. <laughs> 오, 이솥이네요. 예, dragon shield 갖고 오셨습니다.
이야,
Dragon shield.
이쁩니다.
예, 거기다가 맥 36맥 그리고 114월에 방어 10 갖고 오셨고, 냉기장도 갖고 오셨고. 냉기장이 뭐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원래. 근데 옵션을 보니까 그냥 jewel에 붙은 걸 갖고 오신 것 같네요. 예, 그리고 immortal set, 링, 조던, 쌍조던 끼셨고, 예, 1 팔라 스킬에 5 힘 9덱스 52피, 오, 13 올레지까지 좋습니다. <laughs> 멸.
입니다.
네, 완벽합니다. 그리고 자, 이제 HP. 제가 좀 이따 재접속 할게요. 이게 뭔가 좀 렉이 생긴 것 같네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자꾸 안 눌리시나 봐요.
아, 런닝머신을 자꾸.
제가 누를까요?
예. 자, 감사합니다. 자,
사실 지금 빌드를 어떻게 지금 너무 급하게 하느라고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냥 막 해볼게요.
예. 일단 30 리카갑이죠. 리카갑에 91 방상이었고, 예, 60 리카 만드셨고 jewel로. 그 다음에 증댐 20, 20, 그러니까 40 증댐 6힘 16덱스 26P. 원래 26P는 붙어 있었죠. 예, 그렇게 해서 리카 60 만드셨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그리고 깃개미, 그리고 샌더 세트 갖고 왔습니다. 샌더 세트 시너지가 뭐죠? 세트가 되면?
팬더가 방어력을 둘 다 올려줍니다.
아, 방어력. 오케이, 방어력.
네.
그리고 쌍패에 84방상, 그리고 36증댐 jewel을 36증댐 116월에 12힘 17덱스, 그리고 1P 맞추셨네요. jewel에서.
네.
그리고 링은 3민댐 84월에 9힘 80마나, 그리고 링에서 빈감 챙겨오시고, 그리고 111어레 85 쌍스테 20피 81 마나. 좋습니다. 그리고 변신 2, 그리고 최소 민뎀이죠. 민뎀 4, 9덱스 50피에 냉기장 31. 나머지 6 본래 같이 붙었고요. 그리고 뚜껑이 뭐 안 박았습니까?
아, 이게 뭘 <laughs> 아직 결정 못했습니다.
주월이 없나 보네요. 예, 주월 구하기가 요즘 힘듭니다.
롤도 없고요.
예. 변신 2스킬에 3 후려치기, 예, 3 후려치기, 그리고 15피 이솥, 예, 3 마력도 붙었고요.
아,
좋습니다. 이거 작업 빨리 하시면 좋겠네요. 파란색으로. 예, 이렇게 하고 저는 오늘 바바를 갖고 왔습니다.
네.
자, 바바를 갖고 와서, 자, 저는 오늘 쯔바, 예, 쯔바 이게 10 몇 증댐이지? 18증댐인가? 18증댐에 6 민댐 16 맥댐 붙은 걸 거야 아마. 그거 작업한 거고 주월. 그리고 뚜껑은 1 바바 스킬에 3 전투지시에 80방상, 그 다음에 피가 몇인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50이었나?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서 주월을 뭐 37증댐 114어레, 그리고 힘덱스 이렇게 맞췄고, 그리고 오늘은 방패를 좀 극딥으로 갖고 왔습니다. 극딥에 쌍패에 파란색을 포기하고 일단 쌍패, 그리고 40증댐 55어레 5힘 18덱스 이렇게 갖고 왔고요. 그리고 아멸은 오늘은 좀 민댐을 조금 보강, 1 바바스킬에 4 민댐 17월에 56피 52 마나 8 생명회복, 그 다음에 민댐링 어레 힘덱스 마나, 그 다음에 냉기저항, 그리고 이건 빈감, 예, 어레 힘 5 라회, 그 다음에 마나 78 빈감 갖고 왔고요.
음.
그 다음에 임모탈 세트 착용했습니다. 그리고 고블린, 네, 요렇게 세팅했습니다.
오늘 좀 약간 나 지지 않겠다 빌드인데요.
예, 오늘 뚜까 패려고 왔습니다.